안녕하세요. 김세중 강사입니다. 금일은 스테이블 디퓨전 2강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이제 베이스 프로그램 스테이블 디퓨전 이제 실행한 거에서 이제 기본 모델에서 진행을 하고, 이제 모델 추가로 받아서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향으로 플러그인까지 이제 합해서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좀 플러그인들이나 모델들이 엄청 많아 가지고 이제 활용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활용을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볼 수 있게끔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여기 긍정 프롬프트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생성되는 부분, 긍정적인 단어 부분이고, 생성을 이제 위주로 하는 이제 단어를 써야 될 매개체 부분이고, 네거티브 프롬프트가 이제 부정적인 단어들, 여기는 이런 건 나오면 안 된다 라는 부분에 멘트 부분이어서 이제 여기에 이쪽이 긍정, 이쪽이 부정 이렇게 쓰는 방식으로 기준점을 잡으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 나와야 될 부분은 이제 우선적으로는 이쪽에다 이제 단어를 쓰면 되고, 이제 영문으로 써야지 이제 적용이 돼요. 이제 먼저 영문으로 우선적으로 먼저 체크를 해볼게. 우선 먼저 여자 한 명을 이미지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원거리라 단어를 써주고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여자 이미지가 이제 하나가 뜨는데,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좀 낮은 퀄리티나 이제 뭔가 그림체 기준점들, 만약에 이제 좀 더 애니 느낌이 좀 난다거나 이제 게임 느낌에 좀 더 가깝게 좀 이제 생성을 해야 되는 방향이 있으니까 단어를 쓰고 뭐 애니 이렇게 간단하게 이미지를 생성을 단어를 써주고 진행을 해보면은 이렇게 나오기는 하지만 제대로 좀 생성이 잘 안 되죠, 전반적으로는. 이럴 때 이제 근본적으로는 이제 모델 베이스를 좀 바꿔야 돼요. 그래서 먼저 모델 베이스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진행하는 부분에서 모델 베이스를 이제 바꾸자 하는데, 모델 베이스를 이제 받을 방식이 이제 원래는 조금 까다롭게 돼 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한 군데 사이트에서 잘 모아놓은 사이트가 있어서 이제 그 부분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이 Civitai AI라는 사이트인데, 지금 보면은 이미지가 굉장히 좀 전반적으로 매우 잘 나온 이미지들이 굉장히 좀 추려져 있죠. 이런 부분들이. 그러면 내가 이런 스타일을 받고 싶다, 이런 스타일들을 하고 싶다, 이런 부분들을 여기서 이제 베이스 모델 이 체크포인트라고 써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요 모델들이 이제 기본 모델이 되는 거죠. 이 풍에 좀 맞게끔 나오는 거죠. 그래서 특정 하나의 모델에 들어가서 그 모델들의 이렇게 버전마다 이렇게 기준이 있는데, 그래도 최신 버전들을 좀 다운받아서 활용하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 다운로드 옵션에 이 부분에 들어가서 이 모델을 이제 받아서 다운을 먼저 받고, 받은 모델을 이제 그 다음에 이 받은 모델을 여기에다 이제 생성을 해야 되는데, 이 지금 Stable Diffusion이 깔려 있는 폴더 있잖아요. 폴더에서 Stable Diffusion이 깔려 있는 폴더 안에 들어오면은 여기 models에 여기에 스테이블 디퓨전 목록이 있죠. 이 부분에 지금 보면은 이제 기본 모델 요거 같은 게 그대로 있죠. 이 부분이 여기다 이 모델 베이스 다운받은 거를 집어 넣어주면 됩니다. 요 믹스 모델을 먼저 다운받아 가지고 받은 파일을, 모델 용량들이 적진 않아 가지고 그래서 미리 좀 받아 놓고 진행을 좀 하시면 좋아요. 모델 안에 들어와서 스테이블 디퓨전 들어와서 요 모델에 그 다음에 여기 스테이블 디퓨전 들어와서 여기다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받았던 모델이 이제 일로 들어오게 되죠. 그리고 이 모델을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해보는데 지금은 아직 안 뜨죠. 그래서 요걸 모델을 이제 뜨게 하려면 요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버튼을 눌러서 뭔가 리프레시 된 상태로 보면은 이렇게 모델이 다시 뜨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모델로 체인지를 좀 해주는 거죠. 체인지를 해주면 이렇게 체인지 형태가 진행이 되고, 이렇게 모델이 지금 베이스가 바뀐 형태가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이 애니 스타일 단어를 빼고 이 원골만 다시 한번 눌러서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해상도가 좀 낮은 편이긴 한데 일단은 좀 그래픽 카드가 좀 좋아야 좀 해상도를 더 올려서 좀 뽑기가 편하기 때문에 그건 장단점 차이가 있어서 지금 일단 해상도를 너무 높게는 설정 안 하고 다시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거를 다시 이제 모델 지금 바뀐 상태에서 이제 생성을 해보면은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모델 베이스가 완전 다르게 나오죠. 다시 아까 그 원래 있던 모델에서 바뀌는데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러서 생성을 해볼게요. 기본 모델에서 다시 생성을 누르면은, 그쵸, 지금 베이스 모델이 완전 달라서 그림 느낌 자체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모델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이 모델 사이트에서 좋은 이미지들을 최대한 골라서 집어넣어 주시면은 더 좋은 이미지들 뽑아낼 수가 있어요. 지금 체크포인트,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체크포인트 모델 위주로 이제 생성을 받아가지고 진행을 하면 되니까, 이제 다시 받은 거에서 다시 모델을 빼면은, 예. 지금은 이걸 누를 때마다 랜덤 값이 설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시드 값이란 부분이 있어요. 여기 시드 값이란 부분은 요거 이제 해상도가 되고, 여기 시드 값 부분, 이게 지금 랜덤으로 될까요? 랜덤은 계속 이미지를 뽑을 때마다 랜덤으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누르면은, 그죠, 이미지가 또 다시 바뀌게 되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고정으로 뭔가 계속 이미지를 좀 활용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을 누르게 되면 시드 값이 고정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눌러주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시드 값이 고정이 돼요. 그럼 이 이미지가 다시 눌러도 이미지가 똑같은 이미지로 돼요. 그 다음 이제 이 이미지 뽑은 거에서 이제 약간 좀 더 살짝 보강해 준다는 느낌, 뭐 색감이라던가 이제 좀 더 보정된 느낌을 좀 추가해 준다는 업그레이드 방식으로 약간 이제 플러그인 베이스로 좀 가는 건데, 이제 VAE 부분을 추가할 건데, 이제 지금은 여기에 목록이 없는데 이제 세팅 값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유저 인터페이스, 여기 유저 인터페이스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아까 목록 중에 체크포인트는 있었잖아요. 그래서 옆에 이제 VAE 부분을 눌러 가지고 이제 요 옵션 메뉴를 추가하는 거죠. 지금 요 부분을 추가를 해서 지금 추가된 거를 이제 apply setting으로 다시 적용시켜주고, 그럼 이제 뭐라고 뜬 부분에서 다시 UI를 재생성해 줍니다. 그러면 옆에 이제 SDV가 이제 뜨겠죠. 이렇게 옵션이 추가가 되겠죠. 기본적으로 여기서도 이제 체크포인트처럼 추가적인 모델 베이스들을 받아와서 이제 업그레이드 좀 시켜준다는 느낌으로 접근을 좀 해볼게요. 아까 이제 이미지를 다시 불러들여서 그 다음 이제 VA 이 메뉴 생긴 거에 지금 모델이 지금 딱히 없다 보니까 이제 좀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이제 모델 베이스 두 개를 좀 먼저 설치를 하도록 할게요. 이제 Hugging Face 부분인데 이제 이 사이트를 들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사이트 나오게 되는데 여기 다운을 받아가지고 이거랑 요 MSE만 8만 84만 요 부분은 좀 약간 적용 부분에서는 이제 리얼 스타일에 좀 더 최적화된 느낌이고, 그 다음에 제 애니메 요 부분은 이제 좀 더 애니 스타일, 이제 일본풍 스타일에 좀 더 최적화된 Hugging Face 부분이어서 요 두 개를 좀 나눠서 받아가지고 다운을 받은 다음에 다시 이제 그 폴더 설치된 폴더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models에 가서 여기 VA가 뜨죠. 이 부분 여기 VA에다가 클릭을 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모델이 두 개가 들어가고, 그리고 지금은 안 뜨지만 이거 다시 리프레시 한번 해주면은 이렇게 지금 메뉴가 뜨게 됩니다. 설치한 두 개가 들어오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뽑았던 이미지로 다시 테스팅을 좀 해보고 어떻게 조금 변화가 있는지 좀 체크할 텐데, 아까 다운 이제 생성됐던 이미지들이 이 폴더에서 여기 아웃풋 있잖아요. 여기 아웃풋에서 클릭을 하면은 아까 여기 text to image 이 부분의 폴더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생성 날짜의 차이가 있는데, 오늘 이제 생성 날짜 부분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아까 출력을 해봤던 이미지들이 이렇게 떠요. 그럼 이제 거기 이미지에 뜬 걸로 다시 활용을 하려면은 지금 이미지를 다시 가져오려면 이제 여기 PNG information 이 부분 있잖아요. 이미 여기에다가 가져와서 이렇게, 그럼 아까 그 정보들이 그대로 들어오게 되거든요. 요거 이제 다시 send to text image에다가 이렇게 적용을 시키고 생성을 하게 되면은 아까 그거 이미지 확인했던 게 다시 제대로 뜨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활용해서 좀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이렇게 생성됐던 이미지가 약간 나오게 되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좀 더 이제 VA 부분에서 차이점을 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여기서 좀 더 이제 애니 스타일에 좀 가깝다 보니까 아예 VA에서 애니메 스타일로 좀 checking을 해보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제 플러그인처럼 이제 플러스 되는 부분이 애니메로 이렇게 적용이 된 다음에 요걸로 다시 한번 생성을 좀 해볼게요. 이렇게 다시 한번 좀 생성을 하면은 이게 지금 좀 전에 생성된 거고, 약간 전 거랑 보면은 이렇게 좀 더 확대해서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그쵸? 좀 더 색감이나 또렷함이 좀 더 차이가 나죠. 지금 봤을 때. 그쵸? 이렇게 느낌 차이가 좀 나죠? 이렇게 좀 더 보정을 살짝 좀 더 해준다라는 플러그인으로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보정이 되면서 그림 퀄이 조금 더 살짝 올라가니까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겠죠, 이러면 VA를. 그 다음에 이제 VA 적용 부분이 이제 활용된 부분으로 작용한 부분이 이제 보이고, 근데 여기서 이 시드 값이 고정은 되기는 했는데 이게 또 지금 여기 샘플링 부분 있잖아요. 이 샘플링 부분의 옵션에 따라 이미지가 좀 변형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느낌이 좀 다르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checking을 하다 보면은 이 원하던 이미지의 포커싱이 좀 달라질 수가 있어서 추구하는 방향이 좀 더 맞는 옵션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근데 이제 2M 카라스9 SD 요걸 많이 쓰긴 하는데 다른 데도 checking을 해보면서 활용을 해봐도 좋기는 해요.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다른 단어 부분에 적용을 해서 똑같이 generator를 누르면은 이렇게 변형이 돼서 나오는 거죠. 같은 거여도. 그래서 단어의 적용에 따라도 약간 차이가 있는데 아까 이제 다시 원래대로 하면은 아까 나왔던 이미지로 돌아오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단어 적용에 따라 이제 뒤에 이미지들이나 변형이 좀 더 되거든요. 이제 추가를 하다 보면은 간단하게 캡, 모자 부분을 적용을 해보면은 변형이 좀 더 돼서 나오는 거죠. 이제 추가 단어에서 같은 시드 값이라도 이제 변형이 돼서 이렇게 그냥 아직은 지금 어느 부분은 유지가 되고 하라는 디테일한 단어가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에서 다시 또 메뉴에 이제 샘플링을 또 바꿔보면은 그림 느낌이 좀 스타일이 다를 수가 있어요. 충분히 이렇게 좀 다르게 나오는 거죠. 충분히 이게 옵션에 따라 다 다르거든요, 느낌이.
디테일하게 들어가거나 좀 더 추가적인 옵션에서 세부적으로 건드리다 보면 계속 이미지에 섬세하게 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스타일이 약간씩 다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충분히 여러 가지 옵션들을 checking을 바꿔보면서 좀 더 내가 더 나은 부분들을 찾을 수 있게끔 활용하시는 게 좋고, 이제 지금은 한 장씩 나오잖아요. 여기서 배치 카운트를 올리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제 100장이 나오고, 이렇게 하면 지금 한 장이 나오고, 이렇게 숫자를 약간 다르게 만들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이제 배수로 나오는 건데, 여기서 이제 보면은 배수 부분에서 물 둘 하고 이렇게 셋 하면 이렇게 해서 배수로 작용을 하면 이제 장수 베이스가 이렇게 여러 장으로 한 번에 이렇게 지금 배치 사이즈를 두 개씩 묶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 그럼 이렇게 세 번 카운트가 돼서 이렇게 총 6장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굉장히 좀 활용도가 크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눌러보면은 이렇게 둘둘 checking되면서 이렇게 한 번에 배치가 여러 장, 다양한 옵션들로 내가 이미지들을 서치를 해서 자료들을 좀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옵션들의 checking이나 부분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을 옵션을 건드리면서 좀 더 효율적인 이미지를 얻을 수 있게끔 활용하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2강은 이제 간단하게 모델 베이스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V 약간 추가 옵션 넣어가지고 이제 좀 더 이미지가 보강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을 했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추가적으로 옵션을 더 추가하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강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